안녕하세요, 아려입니다. 이번 영상으로는 부자가 되는 것을 방해하는 멍청한 생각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 이렇게 하지 않으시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 첫 번째는 이겁니다. 스무 살이 되시기 전에 천만 원을 저축하지 않은 것. 천만 원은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천만 원으로는 어, 정말 기본적인 원룸을 구해서 자기만의 공간을 구할 수 있고 자기만의 공간에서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주체적으로 이끌어 가시면서 거기서부터 쌓아가실 수 있어요. 이 부자와 빈자를 가르는 정말 중요한 게 책임감인데요. 내가 누군가에게 의존하면은 무엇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 이유가 곧 어, 의지가 돼요. 의지는 이유예요. 어떤 일을 할 이유, 그거를 어떤 사람들은 필요라고도 하는데 이유라고 하면 좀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할 이유를 본인에게 부여하면은 어, 우리가 기본적인 생명체라면 살기 위해서 뭔가를 합니다. 그러면서 상황이 나아져요. 그래서 부자가 되시려면 정말 어, 기본적으로 주체성을 가져야 돼요. 의존하는 사람은 부자가 되지 못해요. 부자는 자유로운 사람이니까요. 자유로운 사람이 되려면 일단 자유를 먼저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유를 얻기 위한 가장 최소 금액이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만 있으면 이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본 초석을 가질 수 있어요. 이거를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죠? 그래서 부모님 손을 떠나는 스무 살부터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육십 살 이후에 쓸 돈을 준비하지 않은 것이에요. 왜 지금은 사람들의 정년이 한 육십 정도가 되지만 어 뭐 저 나이 또래 이십, 삼십 대 이 사람들은 일을 좀 더 오래 할 예정이에요. 어, 출산율이 좀 낮아가지고 우리는 뭐 칠십 대가 되어서도 정년이 뭐 딱히 없이 계속 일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회사에 얽매여서 일하지 않죠. 이제 슈퍼 개인이 되어 있어요. 우리 개인이 어떤 능력이 있으면 그 일을 이런 인터넷이나 에이아이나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자기는 자기만의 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젊을 때 어, 내일이 없는 것처럼 쓰면 안 되고 육십 살 이후, 칠십 살 이후, 팔십 살 이후, 그리고 구십 살 이후에 쓸 돈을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는 백 살 이후까지 살 그런, 어, 게, 어, 예상이 되니까요. 그리고 외국의 밀레니얼들은, 어, 누구, 지금까지 어떤 세대보다도 가장 저축을 많이 하는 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도 우리 좀 널리 내다보고 그걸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부자는 장기적인 안목이 있는 사람이에요. 부자는 멀리 내다보고 행동하고 멀리 내다보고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는 많은 한국인들이, 어, 간과하는 부분인데 존경하는 사람이 없는 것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어디 목적지를 가는데 그 목적지가 없으면 우리가 어디를 가는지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그 목적지를 모르면 아무 데서나 이렇게 돌다가 아무 데나 떨어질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비행기 혹은 배와 같아요. 어디로 갈지 그 목적지를 알아야 그곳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존경하면은 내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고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런 게 어느 정도 있어야 그런 방향을 갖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영어에는 aspiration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여기서 aspiration의 A는 to라는 말이고요. 목적지 앞에 to를 쓰죠. Go to 어디. 그리고 spire는 숨쉬다라는 라틴어입니다. To 그리고 spire, 어느 방향으로 숨을 쉬느냐, 내가 인생을 사는데 어느 방향으로 숨을 쉬느냐, 그게 바로 aspiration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꿈이라고 번역하기는 좀 그렇고 내 인생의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그게 적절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인생의 방향을 적절할, 어, 정할 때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아보시는 게 그게 정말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직 어린 사람이라면 스무 살이 되기 전까지 천만 원을 어떻게든 모아보세요. 충분히 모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노후에 쓸 돈을 차곡차곡차곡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일 년에 얼마를 쓸지를 먼저 계산해 보세요. 저는 이미 계산이 되었는데 그러면 그거를 계산해서 아, 어느 정도 있으면 내가 생활할 수 있겠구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쓸 돈을 준비하실 때도 뭐 배당금이니 뭐 월세니 이런 거를 준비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어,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니까 여러 가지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존경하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영어책, 영어책 저자 아우레오예요.